60세 이후 연금저축 해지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냥 다 뽑았으면 끝일까요? 잠깐, 화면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을 알려드립니다. 예를 들어 연금저축에 3천만 원이 쌓여있다고 해볼게요. 이걸 한 번에 해지해서 다 찾으면 세금이 16.5%, 무려 495만 원이나 떼이고 나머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매달 연금처럼 나눠서 받으면 3.35, 5% 세율만 적용돼 세금이 훨씬 줄어듭니다. 그리고 중요한 사실, 60세 이후에 여윳돈이 있다면 굳이 해지하지 않아도 됩니다. 연금저축은 계속 운용하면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어 노후 자금 관리에 훨씬 유리합니다. 즉, 60세 이후 해지는 가능하지만 일시 인출은 세금 폭탄! 나눠 받거나 운용을 이어가는 게 장수시대에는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. 5060이 꼭 알아야 할 돈 이야기 앞으로도 알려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